왜 윤석열 정부는 그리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한강 이신도시를 발표했을까요? 뭐 이것저것 말이 많은데 결국에는 한강 이신도시를 새롭게 조성하면서 이 오 호선과 지티엑스를 교통대책으로 유치한다는 내용입니다. 뭐 이런 단지들은 정말 큰 타격을 받겠고, 뭐 그보다 밑으로 내려오는 풍무동이나 사우동에 위치한 구축단지들은 안녕하세요, 오분임장입니다. 오늘은 이 김포 한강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이 지난 오분임장 영상을 통해서 한강신도시를 다뤘었죠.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지난 십일 일에 발표된 이 한강 이신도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뭐 진부하게 한강 이신도시는 여기에 들어옵니다, 좋을 겁니다, 뭐 이런 얘기 하려는 건 아니고요. 오 호선은 어떻게 될지, 김포 내에서는 또 요걸로 인해서 어떤 지역이 상대적으로 호재가 될지, 그래서 결국 김포는 어떻게 될지 요것들을 한번 저희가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강 이신도시에 대한 뭐 자세한 정보는 다른 전문가들도 많이 다뤄주셨으니까 뭐 저는 간단하게 개요만 짚어보도록 하고요. 제가 뒤에서 전망과 분석을 얘기하기 위한 정도로만 요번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이틀은 뭐 서울 오 호선과 지티엑스를 연계한 김포 한강 이 컴팩트시티를 조성한다는 것이고요. 뭐 이것저것 말이 많은데 결국에는 한강 이신도시를 새롭게 조성하면서 이 오 호선과 지티엑스를 교통대책으로 유치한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원래도 오 호선 연장은 이 김포와 인천 내에서 많이 회자되던 내용이죠. 하지만 문제는 방화 차량기지 그리고 건설 폐기물 처리업체 부지 이전이 여기 어떻게 될 거였냐였습니다. 이 부분을 정부에서 나서서 적극적으로 이전시키겠다는 내용이고, 이런 오 호선 세부 연장 노선안을 인천시, 인천 서구, 김포시와 추가적 협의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추가적 협의를 한다는 것은 결국 오 호선 연장 노선이 검단을 경유하는 건 굉장히 확실시 된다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핵심인 거죠. 이 위치는 김포시 마산동, 운양동, 장기동, 양촌읍 일원이며 총 사만 육천 호 수준의 굉장히 큰 신도시인데요. 이 사업 예정지에 한강 이신도시가 들어서면 기존 한강 신도시와 연계되어 드디어 하나의 큰 택지지구로서 연담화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한강 신도시는 이 운양지구, 장기지구, 구래지구로 나뉘어서 약간 하나의 신도시로 연결되어 있다는 좀 덜했죠. 이 부분이 이제 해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컴팩트시티라는 게 뭐 아주 특별한 개념은 아니고요. 이 철도역을 중심으로 광역교통을 연계하고 고밀복합 개발을 유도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교통 편의성을 높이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또 이를 위해서 오 호선을 연장하고 그리고 지티엑스-D 등을 같이 연계를 하는 거고요. 이십칠 년부터 순차적으로 입주자 모집, 즉 분양을 시작한다고 하고요. 만약 이십칠 년 분양이 가능하면 빠르면 이천이십구 년부터 입주를 시작할 수 있겠죠. 대략적으로 이천삼십 년 내외로 입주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한 한강 이신도시의 개요를 살펴봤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단계에서 공부하는 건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보입니다. 이천삼십 년 즈음에서 조성될 신도시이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시간과 기회가 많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지점들을 짚어보면서 김포시는 과연 어떻게 될지, 한강신도시는 과연 투자의 가치가 있을지 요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오 호선 연장이죠. 오 호선은 원래 김포시와 인천시 모두 굉장히 기다리던 노선입니다. 여의도와 광화문이라는 기존 대형 일자리 지역으로 지나가는 것은 물론 마곡이라는 떠오르는 업무지구 역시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죠. 근데 이 오 호선 연장의 세부 노선안을 두고 김포와 인천 모두 약간의 갈등이 있어 왔는데요. 철도라는 건 직선으로 놓였을 때 그 사업성과 효용성이 가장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김포시 입장에서는 당연히 김포를 관통하는 직선 노선을 원했고, 반면에 인천시 입장에서는 검단 신도시를 경유하는 노선을 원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 노선이 구불구불해지기 때문에 이동 시간이 길어지는 것은 물론 이 공사 과정에서의 지연도 염두를 해야 하고요. 근데 앞에서 보도자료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듯 이 차량기지와 건설 폐기물 처리장 이전에 대해서 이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죠. 그럼 결국 두 유해시설은 이전이 될 것이고, 뭐 인천시 그리고 검단이 위치한 인천 서구와의 협의가 필수라고 언급했으니 검단으로 오 호선이 지나가는 건 사실 확정이라고 보셔야겠습니다. 이 김포 입장에서는 한강 시네폴리스와 풍무 역세권 지구 경유를 놓치기는 싫을 것이고, 인천 입장에서는 검단 경유를 놓치기 힘들겠죠. 정확한 세부 노선을 알기는 어렵습니다만 위 세 지역을 두고 정부, 서울시, 김포시, 인천시의 협의와 양보가 어떻게 될지 요거로 지켜보는 게 오 호선 연장에서의 핵심이겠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디를 간단히만 언급하자면 결국 김부선이라고 부르는 김포에서 출발해서 부천 종합운동장역으로 가는 요 노선이 현실적이겠고, 그렇게 된다면 지티엑스-B 플러스 김부선이 돼서 이 서로가 서로의 사업 타당성을 올려주는 시나리오로 진행이 될 겁니다. 이 김포 내에서도 세부적인 정차역을 예상하기는 쉽지 않지만 뭐 일단은 장기역이 확정되어 있으니까 장기역, 그리고는 풍무역 아니면 사우역이 정차역으로 예상됩니다. 이 김포시 내에서도 중심 개발축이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지역, 그리고 정주 인프라가 가장 많은 지역이므로 이걸 예상하기는 좀 어렵지 않고요. 이렇게 지티엑스-D 정차역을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한강 이신도시는 기존 김포의 구도심 지역, 그리고 한강 신도시의 호재일까요? 아니면 악재일까요? 나아가서 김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과연 호재일까요? 아니면 이것도 악재일까요? 요것들 역시 단기적 관점과 중장기적 관점을 나눠볼 수밖에 없습니다. 초단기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안 좋은 부동산 시장 분위기에서 뭐 새로운 신도시 개발 소식, 그리고 오 호선 연장 내의 교통 호재는 분명 반등을 만들어내기는 어려워도 추가적인 하락폭을 줄여주는 역할은 가능합니다. 이 급매로라도 파셔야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이고, 지금 이런 시기에도 집을 사셔야 하는 분들은 분명히 계실 겁니다. 즉 이런 분들에게는 한강 이신도시 조성 소식이 거래의 윤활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건 초단기적, 즉 일 년에서 이 년을 두고 볼 때 얘기고요. 만약 이보다는 긴 시간인 뭐 이 년에서 오 년 수준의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한강 이신도시의 조성은 딱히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오 호선 연장이 더 확실시 됐다고는 하나, 뭐 지금까지의 선례들, 예를 들면 신안산선, 신림선, 칠 호선 연장 등을 보면 뭐 언제나 지연되어 왔던 것이 비일비재하죠. 네, 그렇다면 다른 신규 택지나 신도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교통시설이 제때 들어오기보단 뭐 아파트 단지들이 먼저 들어올 확률이 훨씬 크죠. 그럴 경우 신축 아파트들의 입주로 인해 더 인구는 더욱 늘어날 것이고 기존 교통편에 사람들이 더욱 몰려서 혼잡도는 커질 겁니다. 생각나는 교통 호선이 하나 있죠. 이건 거주의 측면에서 보이는 단점이고 부동산의 측면에서도 결코 긍정적이지는 않을 겁니다. 사만 육천여 세대가 입주하게 된다면 주변 단지들의 전세가부터 크게 흔들리겠죠. 가장 인접해 있는 한강신도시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삼 년식 뭐 이런 단지들은 정말 큰 타격을 받겠고, 뭐 그보다 밑으로 내려오는 풍무동이나 사우동에 위치한 구축 단지들은 한강신도시의 준신축 단지들보다 더 타격이 크겠죠. 이천삼십 년쯤에서 한강 이신도시로 신축이 입주한다면 뭐 기존 한강신도시의 현재 준신축 단지들은 뭐 대략 이십 년 차를 맞이할 것이고, 뭐 풍무나 사우의 구축 단지들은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차를 맞이할 테니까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단연 호재죠. 뭐 수도권의 인구가 늘어난다고는 하나 이천삼십 년 이후로도 인구가 늘어난 수도권 지역은 분명히 한정적일 텐데, 만약 한강 이신도시가 없다면 김포로의 인구 유입은 거기서도 제한적일 겁니다. 하지만 한강 이신도시로 인해 이천삼십 년 이후로도 인구 유입은 활발해지겠죠? 게다가 한강 이신도시 입주가 마무리되면 그동안 서로 떨어진 파이 같았던 이 한강 신도시가 이렇게 하나의 홀케이크처럼 합쳐지면서 그 시너지는 더욱 커질 겁니다. 이 한강 신도시 내 일자리 유치까지 신경 쓰고 있는 만큼 이 자족도시로서의 노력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즉 김포 자체가 중장기적으로는 좋아질 거라는 거죠. 근데 사실 이 한강 이신도시는 김포에 한정된 호재는 아닙니다. 그보다 주목해야 할 건 바로 마곡이죠. 마곡은 서울 내 마지막 대형 일자리 업무지구죠. 향후 미래 먹거리 산업이 대거 포진된 만큼 이 마곡으로의 접근성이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 김포의 장기적 펀더멘탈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이 마곡에 굉장히 근접해 있다는 것인데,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오 호선이 연장되면 김포에 좋은 걸까요? 마곡에 좋은 걸까요? 뭐 한강 이신도시가 조성이 되면 김포에 좋은 걸까요? 마곡에 좋은 걸까요? 물론 김포에도 좋은 소식이죠. 그러나 마곡에 좀 더 좋은 소식입니다. 김포는 어쩔 수 없이 태생적으로 베드타운이기 때문에 이 베드타운의 일자리 접근성이 좋아질수록, 그리고 베드타운의 신축 아파트가 많이 생겨 살기 좋아질수록 그 베드타운의 상위 입지는 그보다 더더욱 좋아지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더더욱 좋아지는 지역이 마곡에 해당하겠죠. 오 호선이 이 검단의 경우에 김포로 연장된다면 이 검단과 김포의 사람들이 마곡으로 더 출퇴근하기 좋아질 것이고, 그들의 목적은 검단과 김포에 정착하기보다는 이 마곡으로 갈아타는 것이 되겠죠. 당연히. 솔직히 말해서 검단 김포보다는 마곡에 살고 싶은 게 당연한 사람들의 마음 아닐까요? 한강 이신도시 조성도 마찬가지죠. 물론 입주 당시에는 깨끗한 신축 아파트가 들어오는 것이기에 준신축 혹은 구축이 되어버리는 마곡 단지들이 순간적으로 눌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입지는 영원하기 때문에 한강 이신도시 입주가 마무리될 때쯤에는 다시 또 마곡이 날리기 시작하겠죠. 오히려 더 비교되면서 마곡은 주목을 받을 겁니다. 즉 한강 이신도시의 존재가 마곡을 더욱 상위급지로 보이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야, 한강 이신도시가 들어온다고? 오 호선이 연장된다고? 김포 개꿀이네? 더 좋아지겠네? 라는 일 차적인 생각에서 좀 더 나아가서 아, 그렇다면 김포보다 더 좋아지는 지역이 있을까? 마곡은 어떨까? 한강 이신도시가 입주할 때 오히려 마곡의 구축을 노려볼까? 이런 식의 전략적 사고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윤석열 정부에서 최초로 발표한 신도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이 정부의 의도로 파악해보자는 것인데요. 야, 무슨 정치 유튜브냐? 부동산 유튜브가 아니네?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철저하게 부동산의 흐름을 전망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입니다. 왜 윤석열 정부는 그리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한강 이신도시를 발표했을까요? 현재 금리 인상으로 인한 매수심리 위축, 그리고 높은 집값으로 인한 부담감 등으로 부동산이 조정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나아가서 공급을 계속 때려 붓겠다는 심산, 즉 지난 정권에서 비판받았던 이 공급의 측면을 이번에는 놓치지 않겠다는 겁니다. 현 정부는 금리로 대변되는 대내외적 변수가 사라졌을 때 또다시 집값이 급등할까봐 두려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안정되더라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더라도 공급을 꾸준히 때려 부으면서 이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키려는 실질적 노력을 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이런 정부의 의도를 미리 파악해두고 여러분들이 투자나 내 집 마련을 결정을 해야 후회하지 않는 현명한 선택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